아, 노래. 그러니까 임창정. 어디서 좀 놀았니? 소주 한 잔. 아, 이, 어, 이러고 나오니까 오늘이 불금 같다, 그지?
오늘 목요일인데 내일 학교 또 가야 되는데.
어우. 술. 아, 나는 첫음 놓치는 거 되게 민감해가지고.
아, 대충 대충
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이고. 아유.
갑시다.
이게 왜 이러지? 아, 멈췄구나.
파이팅!
소주 한 잔.
소주 한 잔.
안주는 필요 없어.
입술이.
네 홈런이 안주니까. 멘트 죽이고.
아, 야구 선수 다 보시겠다.
멘트 죽이고. 네, 네 홈런이 안주니까. 어. 수, 어. 술이 한 잔 생각나네. 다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좋았던 시절들 이젠 모두 한숨만 되네요. 떠나는 그대 얼굴이 혹시 울지 않을까. 나 먼저 돌아섰죠. 그때부터 그리워요. 사랑이 변하는 걸요. 다시 전보다 그댈 원해요. 이렇게 취할 때면 꺼져버린 전화를 붙잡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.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. 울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서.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그대 소중한 마음 밀쳐내. 이기적인 그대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. 후. 조금만 옆에서 떼창하실 때 네, 낮춰 불러주세요. 모니터, 모니터가 안 돼가지고 내가 내 소리가 안 들려버리면 틀릴 수도 있어서.
떠나는 그대 얼굴이 마치 처음과 같아서 난 눈물이 났어요. 그때부터 울어 사람이 변하는 걸요. 다시 전보다 그댈 원해요. 이렇게 질 때면 바뀌어버린 전화번호를 누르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 이 그대를 다시 불러보라고 미친 듯이 울었어. 어디서 좀 놀았니? 야구장에서? 여보세요 나야 정말 미안해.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이 그대를 다시 불러보라고
작은 초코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미친 듯이 외쳤어.
작은 초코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오, 열 개 감사합니다. 열 개 감사합니다.
스무 개.
스무 개.
총합 스무 개. 물 한 잔 퍼포먼스.
물 한 잔. 아, 소주 한 잔이 아니고. 어, 박수 소리가 어디서 들린다. 감사합니다.
뛰어다니는 소리인데.
아니, 아, 진짜?